한국당 임시국회 회기 결정 안건에 필리버스터 신청. 자유한국당은 십삼 일 국회 본회의를 앞두고 더불어민주당이 제출한 제삼백칠십이 회 임시국회 회기 결정 안건에 필리버스터를 신청했다. 회기 결정 안건은 이날 오후 개의되는 본회의의 첫 번째 안건이다. 민주당은 지난 십일 일 소집된 임시국회 회기를 오는 십육 일까지로 하는 회기 결정 안건을 제출했고, 한국당은 통상대로 삼십 일간 임시국회를 진행해야 한다며 반대해왔다.
오늘 본회의서 패스트트랙 법안 상정 한국당 필리버스터 방침. 한국당 임시회기 결정 안건에도 필리버스터 신청. 문희상 국회의장 주재로 십삼 일 낮 국회의장실에서 열린 교섭단체 삼 당 원내대표 회동에서 각 당 원내대표들이 손을 잡고 있다. 왼쪽부터 이인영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문 의장, 심재철 자유한국당 원내대표, 오신환 바른미래당 원내대표, 공동취재사진. 국회가 십삼 일 오후 본회의를 열고 패스트트랙 법안인 공직선거법 개정안과 검찰개혁 법안 등을 일괄 상정하기로 했다.
남편의 과로 죽음, 남들은 왜 그걸 몰랐냐, 묻는다. 과로 죽음, 유가족 사인의 고통 기록, 충격 분노 비난 원망 고독 공허, 유가족이 겪는 이중고통의 여섯 단계. 이천십칠 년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열린 집회 노동자들의 장시간 노동 철폐, 과로사, 자살 방지, 대책위원회 출범 선포식. 하지만 과로사나 과로자살 통계는 정확히 파악되지 않는다. 다만 과로사와 과로자살로 추정되는 뇌심혈관계 질환이나 정신질환으로 숨진 노동자 수로 그 규모를 짐작할 뿐이다.
하정우, 이병헌, 프로배우 그 자체, 너무 멋져. 배우 이병헌과 하정우가 서로를 칭찬했다. 십삼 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라디오 최화정의 파워타임에는 영화 백두산의 두 주역 이병헌, 하정우가 게스트로 출연해 이야기를 나눴다.
홍대 일본인 폭행, 삼십 대 남성, 징역 삼 년 구형, 포스티드 이천십구만 천이백십삼 천삼백십, 서울 홍대 입구역 인근 번화가에서 일본 여성 관광객을 폭행한 혐의로 기소된 삼십 대 남성에게 검찰이 징역 삼 년을 구형했습니다. 서울 서부지방법원에서 열린 결심 공판에서 검찰은 서른세 살 A씨에게 징역 삼 년을 선고해달라고 법원에 요청했습니다. 검찰은 A씨가 동종사건 누범 기간 중 범행을 저질렀고 과거 범행에서도 여성에 대한 폭력적 성향이 강했다며 구형 이유를 밝혔습니다.
정용진, 백종원과 약속 지켰다. 못난 이 감자, 이마트서 판매, 이마트에서 판매되고 있는 강원도 못난 이 감자. 정 부회장은 지난 십이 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만남의 광장에서 강원도 농가에서 버려진 못난 이 감자를 사달라는 백 대표의 부탁을 수락했다.
겨울왕국 투 보세요. 일 서 유명인 영화추천 트윗 돈 받고 썼다가 들통. 일본 유명인들이 칭찬한 디즈니 애니메이션 겨울왕국 투 관련 온라인 게시물이 돈을 받고 쓴 광고라는 게 들통났다. 십이일 일간 월스트리트저널 보도에 따르면 겨울왕국 투 측은 일본에서 다양한 작가와 인플루언서에게 돈을 주고 겨울왕국 투의 우호적인 게시물을 트위터에 올리게 한 것으로 드러났다. 개인 소감을 가장한 해당 게시물에는 비용이 지급된 광고라는 사실이 언급되지 않았다.
MS 차세대 게임기 엑스박스 시리즈X 공식 발표. 마이크로소프트는 십삼 일 열린 게임 어워드를 통해 차세대 게임기 엑스박스 시리즈X를 공개했다. 출시일은 이천이십 년 홀리데이다. 가격은 밝히지 않았다.
독일 딜리버리히어로, 우아한 형제들, 국내외 투자자 지분 팔십칠 인수 합병기업 가치 사 점 팔조 원. 배달앱 배달의 민족을 운영하는 우아한 형제들이 독일의 배달 서비스 전문기업 딜리버리 히어로에 인수되었다. 아울러 양측은 조인트 벤처를 설립해 아시아 시장에 진출한다.
북 어떤 길 택할지 도움, 도발 명분 쌓기, Posted 이천십구만 천이백십삼 천백십이. 북한이 미국의 안전보장이사회 소집에 반발하며 도발 강행을 시사했습니다. 미국은 경고하면서도 유연한 협상을 할 준비가 돼 있다며 두 가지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박나래 측 연애의 맛 정준 폭로에 남자친구 없다. 열애 중 넘버 배우 정준이 개그우먼 박나래에게 열애설을 제기한 가운데 박나래 최근 이를 전면 부인했다. 박나래 측은 이와 관련 십삼 일 오센의 남자친구 없다.
국민 절반 이낙연 호감 황교안 십팔, 안철수 십칠. 이낙연 총리가 이천십구 중소기업 송년연찬회에서 격려사를 하고 있다. 십이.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는 십팔 위 호감도를 얻으며 조사 대상 일곱 명 중 육 위에 그쳤다.
마약하고 대구 인터불고 호텔에 불지른 오십 대 징역 이 년. 대구지법 형사십일 부는 십삼 일 마약을 투약한 뒤 대구 인터불고 호텔에 불을 지른 혐의로 구속 기소된 A씨에게 징역 이 년에 추징금 십만 원을 선고하고 치료감호를 명했다. A씨는 지난 오월 십오일 오전 대구 수성구 인터불고 호텔 별관에 인화물질을 뿌리고 나서 불을 지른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다. 지난 오월 십오일 대구 수성구 인터불고 호텔 화재 진압을 위해 소방대원들이 호텔로 들어가고 있는 모습.
이만솔 십이 십이 주역과 샥스핀 오찬 전두환, 대화 팔십 주도, 불도장 특별 메뉴도 인당 이십만 원 코스 주문. 대화 팔십 이상을 전 전 대통령이 주도. 전두환 전 대통령이 십이 십이 군사 쿠데타 사십 주년인 십이일 하나의 주역들과 서울 강남의 고급 중식당에서 샬스핀을 곁들인 오찬을 한 것으로 확인됐다. 오찬 영상을 공개한 이만솔 정의당 부대표는 전 정 대통령에게서 반성과 참회는 눈 씻고 찾아보려야 찾아볼 수 없었다고 주장했다. 십삼 일 라디오 인터뷰에서다.
한정수고 김주혁 떠나고 이 년간 두문불출, 오래된 연인과도 이별. 배우 한정수가 절친하게 지냈던 배우 고 김주혁이 세상을 떠난 후 힘들었던 시간에 대해 고백했다. 지난 십이일 방송된 티비조선 예능 연애의 맛 시즌 쓰리에서다.
다발성 경화증 치료제 안전하게 투여하려면 신경세포의 염증 일으키는 질환, 전문가의 자가투여 교육받고 다른 주사제와 혼합하면 안 돼. 다발성 경화증은 우리 몸의 뇌, 척수, 시신경 등의 중추신경계를 구성하는 신경세포에 만성적으로 염증이 생기는 질환입니다. 환자 자신의 면역체계가 건강한 세포와 조직을 공격하게 되는 자가면역 질환 중 하나인데요. 원인은 명확히 밝혀져 있지는 않지만 신경을 둘러싸고 있는 수초가 손상돼 뇌로부터 신체의 여러 부분으로 가는 신경자극 전달이 방해돼 나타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황교안 죽느냐 사느냐 사생결단 십사일 광화문으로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가 십이일 오후 서울 여의도 국회에서 열린 의원총회에서 모두 발언을 하고 있다. 서울 뉴시스 무기한 농성에 들어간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가 십삼일 오전 서울 여의도 국회 운동장에서 권성동 추경호 이학재 윤영석 의원 등과 함께 새벽 산책을 하고 있다. 서울 뉴시스 주요 기사 하나의 팀 브이에스 혼자의 팀 박항서는 되고 히딩크는 안 되는 까닭은 베트남 총리 박항서 감독 해고 국가 발전에 큰 영감. 황 대표는 문재인 정권을 두고 희대의 부정선거, 공작선거를 저질러 놓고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는다.
최윤재 교수의 목소리, 균형 식사가 국민 건강에 중요하다. 사. 고지방 식품에 대한 오해 해소 방안 시리즈. 일. 식이와 당뇨 그리고 호르몬의 관계. 당뇨병은 삼 대 영양소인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중 탄수화물을 특히 과도하게 오랫동안 섭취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질병이다. 지방 섭취와 당뇨병 간의 관계를 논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 대척점에 있는 탄수화물 섭취와 당뇨병 간의 관계를 알아볼 필요가 있다.
영국 조기 총선서 보수당 과반 내년 일월 말 브렉시트 가능성, 존슨 총리 크리스마스 이전 브렉시트 합의안 통과 추진, 이천이십 년 말까지 전환기간 적용 무역협정 등 미래관계 협의 난항 예상. 십이일 영국 글래스고의 한 개표소에서 선거관리인이 총선 투표용지를 꺼내고 있다. 에이에프피 연합뉴스 백여 년 만에 열린 십이월 총선에서 영국 보수당이 압도적인 승리로 재집권에 성공할 것으로 예측됐다. 영국 국민은 브렉시트 완수를 약속한 보리스 존슨 총리와 보수당을 다시 선택한 셈이다.
미, 중무역전쟁 일 단락, 트럼프 일 단계 무역협상 서명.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중국을 상대로 한 일 단계 무역합의문에 서명하면서 일 년 넘게 이어졌던 미중 무역전쟁이 새로운 전기를 맞았다. 블룸버그는 십이일 복수의 관계자를 인용해 미국과 중국이 일 단계 무역협상을 타결했다며 트럼프 대통령이 미중 양국 협상팀이 마련한 일 단계 무역합의문에 서명했다고 전했다.
올해의 인물 툰베리의 질투 난나 트럼프 막말, 트윗에 비난 쇄도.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십이일 미 시사주간지 타임의 올해의 인물로 스웨덴의 십육 세 환경운동가 그레타 툰베리가 선정된 데 대해 막말을 쏟아냈다가 비판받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오전 트위터에 툰베리의 선정에 대해 아주 웃긴다면서 그레타는 자신의 분노 조절 문제에 애써야 한다. 그러고 나서 친구랑 좋은 옛날 영화를 보러 가라고 썼습니다.
연합뉴스 티비 린드블럼 밀워키 유니폼 입고 엠엘비 복귀. 뉴스 스포츠 린드블럼 밀워키 유니폼 입고 엠엘비 복귀. 좋아요 영 축소하기 확대하기 공유하기. 린드블럼 밀워키 유니폼 입고 엠엘비 복귀. 올 시즌 두산 베어스 우승의 주역인 조시 린드블럼이 미국 메이저리그 밀워키 브루어스와 삼 년 계약에 합의했습니다. 린드블럼이 케이비오 리그를 거쳐 빅리그에서 자리 잡은 외국인 선수의 역수출 성공 스토리를 이어갈지 주목됩니다. 올 시즌 이십 승 삼 패 이.
윈도우 칠 종료 앞둔 중소기업들, 엠에스의 제안은 종합 패키지. 윈도우 칠 종료 앞둔 중소기업들, 엠에스의 제안은 종합 패키지. 김영우, 이천십구만 천이백십이. 한 시대를 풍미했던 베스트셀러 운영체제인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 칠의 수명이 불과 한 달 남짓 남았다. 내년 일월 십사일을 마지막으로 윈도우 칠의 지원이 종료됨에 따라 이후 윈도우 칠 이용자들은 보안 업데이트 및 기능 개선을 비롯한 기술 지원을 받지 못하게 된다. 물론 지원이 끝난다고 해서 곧장 윈도우 칠 시스템을 이용하지 못하게 되는 건 아니다.
구형 아이폰 사용자들에게 주목할 만한 소식이 전해졌다. 아이오에스 십삼 점 삼 업데이트도 나왔다. 다양한 버그 수정이 이루어졌다. 구형 아이폰을 사용하고 있는 사람에게 주목할 만한 소식이 전해졌다. 십일 일 애플이 아이오에스 십삼 업데이트 대상에서 제외된 일부 구형 아이폰과 아이패드를 위한 아이오에스 십이.